자, 잠매거진 이어서 만나볼 코너는요. 직무에 관해서 모든 것을 또 알아보는 지피지기 백전백승 시간입니다. 요즘 뭐 취업과 관련해서 직무와 관련된 이야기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네, 모든 직무 상담은 이분에게로 가라.
<laughs>
CDC 취업 컨설팅의 류정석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정석입니다. 오늘은 그 마케팅인 듯 마케팅 아닌 구매 같은 그 MD 직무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의 직무는 바로 MD군요.
좋습니다. 예.
예, MD를 특별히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오늘?
일단 첫 번째가 최근 들어서 그 어제도 뉴스에도 많이 나왔지만 삼성이나 현대나 많은 대기업들이 지금 채용 그 수요 자체가 많이 줄고 있습니다.
음.
줄고 있어요.
네.
예.
네, 그런 반면에 이커머스 시장이라든지 유통 쪽이 조금 활성화되면서 그쪽에서 필요한 MD 직군에 대한 수요는 또 늘고 있고요.
음. 음.
그런데 사실 MD를 지원하는 친구들이 많긴 한데 그 MD 직무에 대해서 그냥 소비자들에게 잘 팔릴 수 있는 제품만 어디서 이렇게 소싱해 오는 정도 수준으로만 알고 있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그래서 오늘을 좀 제대로 파헤쳐보고 무엇들이 중요한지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음. 네, 좋습니다.
네.
일단 또 많은 여성 취업 관련 그 취업 구직자들이 또 MD라는 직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MD 이제 구체적으로 좀 우리가 정의를 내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MD 하면 뭐 모든 걸 다 하는 사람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laughs> 괜찮네요.
MD.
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잘 팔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음.
소비자들이 잘 살만한 입장 자체를 구직자들도 기업의 입장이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부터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어.
예.
그래서 잘 살만한 소비자들이 살만한 제품들을 잘 기획을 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외부에서 소싱을 해서 그리고 마케팅하고 영업하고 잘 협업을 해서 여러 가지 프로모션 등을 진행을 한 다음에 제대로 된 손익 관리까지 그리고 재고 관리까지 다 신경을 써야 되는 직무입니다.
음. 음. 네. 음.
네.
어.
모든 걸 다 한다는 말이 농담이 아니네요. 어떻게 보면. 예, 알겠습니다.
네, 상당히 어려운 직무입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예.
실제로 업무는 어떻게 돼요? 하는 일들이 그러면요?
크게 봤을 때는 이제 그 기획 MD 쪽하고요. 그 다음에 buying MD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고
예.
네.
그 일들이 그 제조업체, 그 메이커, 예를 든다면은 뭐 화장품 회사라든지 아니면 패션 의류 회사, 잡화 회사 이런 데서 하고 있는 메이커 MD가 있고요.
음. 음.
네.
아니면은 뭐 홈플러스나 이마트나 아니면 롯데백화점이나 또는 최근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 그 전자상거래 시장에서의 MD가 있습니다.
네.
음흠.
근데 어쨌든 뭐가 됐든 간에 기획 MD하고 이 바잉하는 MD하고 크게 봤을 땐 두 개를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유통 분야에 있어서 MD가 하는 일은 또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음흠. 네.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네. 예를 든다면은 제가 이제 차이점을 가장 크게 좀 들어본다면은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그 화장품 회사라고, 패션 회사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네. 네.
음.
패션 회사 같은 경우는 직접 메이커 회사죠.
네.
제가 입고 있는 이 옷도 그 제일모직에서 직접 만든 자체 브랜드 옷이 아니라
어.
어.
그 다른 유럽에서 수입한 옷입니다. 즉
아.
어.
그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옷을 한국 디자인에 맞게끔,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에 맞게끔 디자이너하고 같이 가서 대동해서 가져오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buying MD라고 본다면은
음. 어.
어.
예.
예를 들어서 뭐 이랜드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또 자체 브랜드가 있어요.
음. 그쵸.
근데 하지만 자체 공장이 아니라 OEM이나 ODM으로 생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된다면은 그 기획 MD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서 그 원단을 보고 그리고 나서 또
음.
음.
직접 상품의 생산 단계까지도 다 점검을 한 다음에
어.
음.
품질에 하자가 없는지, 물류 배송은 제대로 되는지까지 파악을 하는 게 일반 메이커 쪽에서 있는 기획 MD하고 buying MD입니다.
그렇군요. 어우, 예.
그렇군요.
반면에 이제 유통 MD라는 건 뭐냐?
네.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음.
음.
이럴 때에는 하나 예를 든다면은 NB하고 PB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내셔널 브랜드라는 게 있고 프라이빗 브랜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NB 같은 경우는 이제 농심 라면을 예를 든다면은
<laughs>
어.
홈플러스에서 농심 라면을 그 MD가 가공식품 쪽에 MD가 들여올 때
예.
예.
기존에 팔렸던 최근 3개월 동안의 판매 트렌드를 보고 또 소비자들의 취향을 보면서
음.
음.
적정 재고를 관리해가면서 거기서 맞게끔 그 농심으로부터 매입을 하는 거고요.
어. 수량을 파악해서 그쵸?
음.
그렇죠.
예.
반면에 이제 그 자체 브랜드, 뭐 좋은 상품 이런 것들이 있죠. 자체
함박웃음.
네네.
예, 예.
브랜드, 예. 그런 브랜드들도 마찬가지로 라면 회사에다가 직접 주문을 합니다.
<laughs> 네.
주문을 하되
어.
아.
생산서부터 원가까지 모든 걸 감안해서 하는 그런 PBMD가 있죠.
아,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매번 이제 아주 알기 쉬운 사례를 설명해 주시는데 오늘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그러면?
그러니까요.
예, 사실 이제 뭐 여기저기 책을 보거나 아니면 어디 교육을 받으시게 되면은 이론적인 프로세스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예. 음.
예.
근데 오늘은 제가 그 홈플러스나 이마트 같은 대형 마트에서 커피 믹스, 그 믹스 커피를
음. 네네.
어.
직접 매입하는 가공식품 쪽의 매입 MD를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
좋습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 단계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비자들의 취향, 니즈부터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뭐 모디슈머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어.
음.
짜파구리라든지 그다음에 불닭볶음면하고 또 뭐 다른
<laughs>
맞아요.
걸 섞어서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또 계속해서 그 상품별로 같은 라면이라 하더라도 라면 내에서 또 세부 카테고리별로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트렌드가 많이 틀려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상권에 따라 틀립니다.
음.
실질적으로 지역별로 예를 들어서 뭐 호남 지역이나 영남 지역이나 서울 경기권이나 거기에 따라서 각 제품 라면별로 해서 판매량이 또 틀립니다. 그런 거를
음.
어.
면밀하게 분석을 한 다음에 뭐 본인이 직접 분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예.
아니면은 뭐 리서치 펌 같은 데를 통해서 전문 기관을 통해서 그런 데이터를 얻는 경우도 있죠.
음.
예.
그렇게 이제 분석이 끝나고 나면은 판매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장소라든지 시간이라든지 하는 다섯 가지, 저 화면에 보이는 다섯 가지 충족 요소를 면밀하게
음. 네.
아.
검토를 해야겠죠.
어.
네.
야, 이게 그냥 단순히 이만큼 들여오면 이만큼 달리겠지 이런 게 아니군요.
그렇죠. 그래서 커피 믹스를 예를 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저기서 시기 쪽에 이제 고려를 해야 된다고
예.
예예.
보면은 여름하고 겨울에 팔리는 거는 분명히 틀리겠죠.
예. 다르죠.
그렇죠.
냉커피하고.
예.
예.
그래서 그것도 다 고려를 해서 판매를 잘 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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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매입을 하게 됐을 때에는 이제 영업 관리하고
음.
음흠.
마케팅하고 해서 프로모션이라든지 재고 관리 이런 것까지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MD 하면은 사실 그냥 좀 되게 폼나는 직업인 줄만 알았는데 뒤에서 굉장히 해야 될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때문에 그만큼 카더라 통신도 많거든요.
음.
하나씩 한번 밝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MD가 되기 위해서 창의력만 있으면 된다.
좋습니다. 음.
이게 맞을까요?
글쎄요,
예.
<laughs>
창의력보다도 MD한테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분석력입니다.
분석력.
네, 분석력이 중요하고요.
예.
그냥 말로만 분석력이 아니라 본인이 뭐 예를 들어서 엑셀의 피벗 테이블이나 함수 같은 거라도 제대로 쓸 줄 알고 그래야만 분석이 되는 거고요.
예.
그 분석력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빠른 상황 대처 능력입니다.
아.
음.
왜냐하면 좋은 제품이 나와 있는데 질 좋고 싼 좋은 제품들이 있는데 그거를 경쟁사 대비해서 내가 늦게 소싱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시장은 분명히 경쟁사에 뺏기게 되는 거겠죠.
예.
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이제 협상력입니다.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MD 직무에 대해서 면접을 볼 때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혹시 학창시절에 협상을 해본 적이 있느냐, 네고 경험이
음흠.
어.
있느냐, 그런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제품을 가장 싸게 매입을 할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예.
음.
그 다음에 정말 마지막으로 요즘 들어서 많은 MD들에게 요구하는 부분이 큐레이션 능력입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 사실 큐레이터 그러면은 그 전시관이나 미술관에서 그 작품 소개해 주는 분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기획하는. 예. 아, 예예.
근데 실제로 보게 되면 요즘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어떤 마이크를 하나 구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네이버 지식 쇼핑에 마이크만 쳐도 수천 개가 나옵니다.
네. 맞아요.
<laughs>
그렇게 되면은 정말 소비자들이 살만한 제품을 그중에서도 잘 골라내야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는 소비자들도 온라인상에 있는 정보 홍수 속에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보 홍수에서 진짜 빛나는 그런 진주를 발굴해낼 수 있는 큐레이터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렇군요.
꼭 갖춰야 될 능력들 알려주셨고요.
네.
또 하나 카더라 통신이 있습니다. MD가 되기 위해서는 학벌이 높아야 된다.
음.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오네요.
<laughs> 네, 뻔한 질문을 해주신 건데요.
<laughs> 예.
네, 뭐 8대 스펙, 뭐 스펙 초월하는데 MD가 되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은요, 학벌은 아니고요.
예. 음.
네.
그 영어나 또 하나 제2외국어 정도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글로벌 소싱, 해외 소싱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음.
네.
언제까지 국내에서만 소싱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어학 부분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쵸.
네.
네.
있습니다.
요 두 가지에 대한 오해가 여러분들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예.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 방송을 보면서 나 MD 쪽으로 꿈꾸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신경 써야 되겠다라고 좀 포인트를 정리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많은 여학생들을 제가 대하다 보면은 보통 저는 옷이 좋아요.
네.
저는 액세서리가 좋아요. 그래서 MD를 지원합니다. 그럼 100% 탈락입니다.
음.
음, 음.
거기에 거의 오타쿠, 좀 속어로 말했을 때 오타쿠 기질로 미쳐 있어야 돼요. 미쳐 있지 않으면은 그 제품에 대한 카테고리를 이해를 못하고 그
음.
음.
카테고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면은 트렌드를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파워블로거가 아니라면은 그런 파워블로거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그 관련된 전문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런 데를 항상 그 정기 구독을 해가면서 정보를 수시로 그렇게 입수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MD라는 직무에 대해서 류정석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직무 소개해 주실 건가요?
다음 주가 휴무더라고요.
아, 한글날이구나.
그래서
<laughs> 그러네요, 목요일.
맞다. 예.
참 아쉽지만 그 다음 주 2주 뒤에는
예. 예.
네.
그 구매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구매.
네, 왜냐하면 제가 전 시간에 2시간 동안 마케팅을 했었고 또 MD를 했었고 주요 이제 수요단이나 판매단 쪽으로만 제가 봤기 때문에
네.
음.
이제 또 많은 이공계 학생들이나 또 일반 상경계 학생들이 또 지원을 할 수 있는
네.
음흠.
이 purchasing, sourcing 쪽의 구매 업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또 2주 후에 뵙기 때문에 더더욱 알찬 정보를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류정석 대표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